예, 2025년 3월 10일 중국 Manus. 이것도 상당히 또 재밌는 게 하나 나왔죠. 제가 어저께 영상 간단하게 90%의 hype와 10%의 뭐가 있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그런 얘기를 90%의 hype 플러스 10%의 어떤 real shock이라 그럴까요? Shock. 요 두 가지가 합쳐졌다 하고 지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대충 그런 것 같아요. DeepSeek도 비슷한 것 같은데 여기 영상이 재밌는 게 어저께 하나 올라왔습니다. Manus하고 Deep Research하고 Perplexity 이 세 가지를 비교를 했어요. ChatGPT의 Deep Research 모델 불러와가지고 이 세 가지 중에서 어떤 걸 더 잘하는지 비교를 했는데 일단 이 Manus 만든 친구들이 자기들이 이 Deep Research보다 낫다. We are better than Deep Research. Deep Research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이것도 나온 지가 뭐 이제 뭐 1, 2주밖에 안 된 OpenAI의 따끈따끈한 신상, OpenAI의 가장 베스트 모델 Deep Research를 냈는데 이것보다 자기들이 더 낫다라고 얘기했는데 이게 뭐 그리고 가이아 벤치마크 지수도 얘기했죠. 근데 이게 만약에 맞다고 한다면은 그렇다면 상당한 것은 분명하다라고 했는데 맞는 것 같아요. 여기 친구가 비교를 했습니다. 어떤 질문을 던지냐 하니까 물리학 중학교 물리학 교사인 내가 그러니까 모멘텀 보존의 법칙에 관한 어떤 강좌 수업을 준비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 수업에 쓸 애니메이션하고 그리고 demonstration 애니메이션하고 그리고 이걸 어떤 프레젠테이션 형식으로 수업 교재, 그러니까 수업에 필요한 교재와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달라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진 거예요. 이 질문 똑같이 그러니까 셋 다에게 던지셨습니다. Perplexity도 던지고 그리고 뭐예요? 그리고 Manus도 던지고 다 셋 보고 하라고 시켰는데 Manus가 만든 것들을 봤는데 대단해요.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Deep Research나 Perplexity보다도 확실히 우수하다. <laughs> 확실히 우수해요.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또 다른 질문을 던지니까 다른 질문에서는 조금 예를 들어서 저 무슨 게임이죠? 예전에 했던 그런 게임, 어떤 게임을 만들어 보라고 하니까 막 게임을 만든 거는 슈퍼 마리오 만든 거는 Perplexity가 좀 더 나은 것 같다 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쨌거나 Deep Research는 셋 중에서 어떤 문제든 다 꼴찌를 했더랬어요. 한 거예요. 그게 어저께 영상 따끈따끈하게 올라왔습니다. 이거 말고도 지금 Manus AI 해서 어제 오늘 올라온 영상들 보면은 상당히 재밌습니다. 재밌는 것들이 몇 개 있어요. 이것도 좀 제가 보다 말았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국의 증권시장도 아니나 다를까 또다시 출렁거리기 시작했어요. <laughs> 중국에서 뭐 하나만 발표하면은 그냥 미국 증권시장이 출렁거리고 있는데 <clears throat> DeepSeek가 나타나서 미국 증시가 날린 돈이 2000조 이상이죠. 2000조 이상이 날라갔는데 이번에 또 Manus가 나와서 또 한 1000조 정도 날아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 Manus 그러면 우리가 이 Manus를 통해서 좀 생각해 볼 바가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 건데 있어요. 근데 DeepSeek랑 완전 다릅니다. DeepSeek 같은 경우에는 얘는 뭔가 좀 혁명적이에요. 뭔가 revolutionary한. 두 가지 면에서 다릅니다. 첫 번째는 그 아이디어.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는 사상, 생각. <clears throat> 생각 면에서 뭔가 혁신적인 생각, 오픈소스라는 아이디어죠. 오픈소스라는 아이디어이고, 두 번째는 기술 그 자체입니다. 기술 그 자체. 그 좀 컴퓨터에 대해서 나는 굉장히 우리가 존경하는 사람들, 하여튼 뭐 굉장히 컴퓨터 산업에서 top tier에 있는 사람들은 아, 뭐 기술적으로 별거 없는 것 같다. 아이디어는 혁신적인 것 같은데 기술 자체는 그렇게 혁명적인 것 같지 않다라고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들어 있는 것 같은데, 그거는 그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거나 아니면은 보도를 그러니까 언론에서 보도를 그딴 식으로 해서 그런 거지. 기술 자체도 굉장히 혁명적입니다. 기술도 혁명적이고 아이디어도 혁명적이고 둘 다 혁명적인. 그래서 DeepSeek는 혁명적인 어떤 뭐죠. 그러니까 뭔가 인류에 대한 봉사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정말 DeepSeek는 인류에 대한 봉사, 어떤 미국의 독점 자본이 기술도 독점함으로써 펼쳐질 수 있는 암울한 미래를 우리가 막자 <laughs> 그런 게 좀 있어 보여요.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이 Manus는 그랑 달라요. Manus는 그냥 문자 그대로 듣보자. Yes, 듣보자.
듣보잡이라고 하면 좀 그렇습니다만 사실 듣보잡이에요. 듣보잡이고 딥시크 같은 경우는 대개 칭화대학이나 베이징 大学, 北大나 칭화대, 중국의 명문대학이라 그러면은 북경대 있고, 그리고 청와대 있고, 그리고 상해에 복단대가 있어요. 푸단다쇼라고 그러는데, 또 상해 교통대도 있습니다. 交通大学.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게 절강대학이에요. 浙江大学. 요 명문대학들, 중국의 대표적인 명문대학들입니다. 근데 이 딥시크의 개발자들 대략 30명 정도가 개발자로 알려져 있어요. 전체 직원도 150명 정도밖에 되지 않는 작은 회사입니다. 그 작은 회사에서 개발자는 30명 정도고, 그 30명은 대개 이 여기 출신들이란 말이에요. 명문대 출신들입니다. 그런데 마누스는 화공대학 출신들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화공대. 뭐 화공대학도 뭐 명문이 아닌 건 아니에요. 화공다시라고 그러는 <clears throat> 후화공다시. 명문대학은 아니지만은 이 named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기보다는 한 레벨 떨어지는 대학이에요. 여기 나왔고, 그리고 개발 인력도 30명이 아니라 그냥 수명 수준으로 알려져 있어요. 수명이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어떤 백그라운드 자체가 그야말로 소기업, 중소기업이에요. 중소기업. 여기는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그러는 이미 자산을 수조 원을 가지고 있는 어떤 전문, 매우 매우 전문적인 fund manager, fund managing, asset fund manager들이잖아요. Fund managing, 투자, investment company인데 이 친구들은 그냥 이런저런 일하는 중소기업이에요. 그런데도 이런 걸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천 기술이 제가 보기엔 없어요. 원천 기술이 없이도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퍼플렉시티나 딥 리서치를 능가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자기들이 AI 기술을 만들어냈다는 거죠. 그죠? 이게 시사하는 바가 뭐냐는 겁니다. 이게 시사하는 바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딥시크랑 이 마누스는 경우가 다르다. 마누스로부터 우리가 배울 점이 어쩌면 더 많은, 둘 다 배울 게 많죠. 그러니까 딥시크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은 자기들이 눈앞에 있는, 그러니까 제가 주장한 것이 아니라 포브스라고 나름대로 굉장히 이 경제학 분야에서는 똑똑한 친구들인데 이 양반들이 딥시크의 가치를 10조에서 많게는 1000조까지 추정을 했어요. 1000조 정도까지의 가치가 있다라고 했는데 이 가치를 자기들은 딱히 생각하지 않고 그냥 포기해버린, 포기하고, 포기가 아니라 그냥 버린 거죠. 버리고 대신에 다른 이상을 좀 추진했어요. 다른 이상이 뭐냐니까 제가 보기에는 为人民 그 중국어로 为人民服务라는 게 있어요. 为人民服务, 우리나라 말로 하면 위인민 복무. <laughs> 위인민 복무. 为人民服务 이거 보자. 为人民服务 있는데 제가 한번 얘기하려고 말했는데 为人民服务 보시면은 이게 为人民服务라고 중국의 모든 관공서의 입구에 붙어 있는 말이 이 말입니다. 인민을 위해서 봉사한다. 이게 중국 모든 동사무소부터 시작해서 뭐 대학까지, 대학은 아니구나. 모든 관공서에는 의무적으로 다 붙어 있어요. 뭐 법원이든 경찰서든 말 없이. 이게 그러니까 중국의 모토입니다. 인민을 위해 봉사한다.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为人民服务 박물관 앞에도 있고 별 뭐 없는 데가 없어요. 그런데 이 DeepSeek 같은 경우에는 为人民服务 이것을 인민의 범위를 과거 중국에서 이걸 세계로 확장시킨 게 아닌가 라고 하는 게 제가 보기에 그래요. 제가 보기에. 그 중국의 엘리트들은 나이가 많건 적건 어차피 여기 있는 친구들은 20, 30대들이란 말이에요. 이 30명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중반이 대부분인데 이 친구들, 이렇게 어린 친구들도 어려서부터 이런 수업을 교육을 받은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중국의 엘리트들은 어떤 근본적으로 어떤 공동체를 위해 복무해야 된다. 사회를 위해서 자신의 능력을 사회를 위해서 써야 된다는 그런 잠재적인 의식을 가지고 있는 엘리트들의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물론 다 그런 건 아닌데 우리 한국의 엘리트들에 비해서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비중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한국의 엘리트들은 어떻게 이 10조에서 1000조가 되는, 평균을 따지더라도 500조는 될 텐데 500조가 되는 돈을 포기를 하고 이걸 오픈소스로 공개를 해버리고 땡 치우느냐. 이게 도무지 이해가 안 된다. 그러니까 한국인의 관점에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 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한국의 엘리트들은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여기에 있다는 거고, 근데 마누스는 다르단 말이죠. 마누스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원천 기술이 없다 하더라도 기술도 없고, 그리고 원천 기술을 개발할 만한 능력도 없고, 지능이죠. 지능도 없다 하더라도 현장에서 적용하는 거, 현장의 적용이죠. 현장 실무 능력이 있으면, 그죠? 실무 능력이 있고, 그리고 참신한 아이디어가 있고, 그리고 기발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창의성이 뛰어나고, 그리고 독창적이고, 이런 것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도 다 이거는 누구나 모방할 수 있는 거죠. 그죠? 어떤 뭐 그야말로 뭐 수학이나 물리학 수준이 카이스트나 서울대를 나와야 되는 수준의 서울대 물리학과나 카이스트 물리학 전공을 한 수준이 되지 않으면은 도무지 흉내낼 수 없는 기술인 딥시크가 아니라, 이런 거는 한국의 웬만한 사람들은 어쩌면은 흉내낼 수가 있고 따라할 수가 있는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만으로도 세계 가장 우수하다고 나름 주장하고 있는, 실제 그런지 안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딥 리서치나 그리고 퍼플렉시티보다도 우수한 AI 모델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럼 얘들은 어떻게 해서 원천 기술도 없고 능력도 없는데 이걸 만들어냈느냐? 그거는 실무, 현장, 실습, 실제 원천 기술, 다양한 원천 기술들을 가지고 실제 삶에 도움이 될 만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나름 몇 년간 노력을 해온 과정에서 이게 튀어나왔다는 거죠. 마누스라는 게 튀어나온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는 이런 마누스와 같은 개발 기업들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수도 없이. 그래서 올해 이 마누스 지금 여기에 있는 이 뭐예요? 이게서 보여주는 보면 놀랍긴 놀랍습니다. 와, 정말 잘한다 싶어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마누스 하나만 가지고도 어쩌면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이 프로그램 자체가 요것만 마누스만 쓴다 하더라도 지금 당장 한국에 적용한다면은, 당장 한국에 적용한다면은 그러면은 한국의 노동 인구가 3천만 명, 2,800만 명이잖아요. 대략 3천만 명 되는데 그 중에서 절반인 1,500만 명의 업무는 충분히 자동화돼요. 분의 업무. 그러니까 모든 사람의 업무의 절반을 자동화시킬 수가 있다. 우리나라 3천만 인구가 하루 8시간 일한다면 4시간만 일하더라도 되는 그런 사회 시스템을 구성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실제 그렇습니다. 마누스를 적용하면 제가 보기에 여기 이미 유튜브에 있는 시연하는 것만 보더라도 아, 저 정도 기술이면은, 저 정도 수준이면은 한국에 지금 만약에 적용한다면은 지금 한다면은 한국 인구가 하는 역할에 노동자가 하는 일의 절반 정도는 충분히 자동화할 수 있겠구나 라는 것인데, 그럼 요게 시사하는 바는 뭐냐니까, 전에는 저도 항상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만 제 경우도 저는 혼자 10명의 몫을 일을 해왔어요. 지금까지 한 명이 10명 몫을 해왔습니다. 이게 지금까지란 말이에요. 그런데 AI가 등장을 하고 나서 이제 혼자 한 명이 10,000명 몫을 가능하게, 한 명이 10,000명 몫을 가능하게 된 거예요. 요게 지난주까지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지난 한 달간의 기술 발전 상황. 물론 기술이 발전된 것이 확인된 상황이죠. 그 기술의 전개 상황이라고 할까요? 이들의 기술 전개가 요렇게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 주에 들어서 이제 어떻게 됐느냐니까 이번 주입니다. 이번 주 마누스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제 한 명이 1000만 명을, 한 명이 1000만 명 분의 1을 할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좀 더 정확히 이해하시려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은 어제부로 Manus AI 해서 요거 많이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는 요 시연하는 게 있어요. 요 시연하고 있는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야, 몇 명 마누스에서 개발자로 참여하고 있는 인구, 제가 보기에 한 5명 안팎인데, 이 5명이 세계 전역에 한 10억 명의 일을 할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냈구나. 물론 이 친구가 안 만들어냈어도 다른 누군가가 다음 주에 만들어냈을 거예요. 그리고 올해 이런 것들이 수십 개 쏟아져 나올 겁니다.